안녕하세요 여러분, 엘리입니다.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그래서 굉장히 신이 나 있습니다. 제가 한 해 중에 연초가 조금 바쁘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영상을 많이 올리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3월 초 정도부터 좀 영상을 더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제가 그동안 그래도 이제 영상을 못 찍는다고 하더라도 이제 새로 나온 제품, 궁금한 제품을 제가 계속 저 혼자만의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 제품들 좀 보여드리면서 저의 간단한 생각들 나눠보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짜잔! 여러분 구찌 프라이머랑 파운데이션을 열심히 열심히 사용을 해봤습니다. 얘네는 완전 새로 나온 제품은 아닌데 그래도 구찌 뷰티라는 그 자체가 좀 새로운 브랜드이기도 하고 얘네 둘이가 가장 쿠션이랑 같이 좀 늦게 나온 제품들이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 구찌 편 뷰티 그 Get Ready With Me를 올렸을 때 이 제품들이 안 들어갔었을 거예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빨리빨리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우선은 요 프라이머 같은 경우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 이게 실크 프라이밍 세럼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되게 모공도 자연스러운 블러, 그리고 은근히 촉촉한 세럼같이 퍼지는데 나중에 싹 매끈매끈하게 보이게 해주는 그런 프라이머랍니다. 그래서 뭔가 여러분 이거 진짜 이렇게 30대 돼서 프라이머 두꺼운 거 싫으실 때 있으시죠? 예를 들어서 뭐 베네피트 포어페셔널, 뭐 다른 실리콘 프라이머들이 무겁게 느껴질 때 되게 좋은 프라이머예요. 근데 베네피트 포어페셔널만큼 모공을 꽉꽉 이렇게 보이게 티가 나게 메워주냐 하면 그건 아니거든요. 되게 자연스럽게 정리해주는 그런 프라이머입니다. 그 다음에 이 구찌 파운데이션은 제가 너무 요즘에 마음에 들어서 제가 진짜 요즘 파운데이션을 맨날 마음에 든다고 해갖고 되게 죄송스러운데 파운데이션이 여러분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. 웬만하면 다 좋다. 근데 이제 이게 어느 피부 타입이나 뭐 내가 원하는 요런 것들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이제 더 좋은 파운데이션이 나오겠지만 생기겠지만 일단 이제 파운데이션 출시를 하면은 대부분은 그냥 다 좋은 것 같아요. 기본은 먹고 들어가는 막 옛날만큼 막 되게 두꺼워 보인다, 뭐 뜬다 이런 파운데이션들이 많이 없어요. 다 잘 나오는 듯 싶습니다. 근데 이 구찌 파운데이션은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그런 촉촉하고 자연스럽고 퍼지는 듯한 그런 파운데이션보다 약간 입생 오라워, 그리고 랑콤 땡이돌, 그 다음에 바비 브라운 그 뭐지? 약간 그런 촉촉한 듯 하면서 딱 뽀송하게 정리되는 건성분들도 충분히 쓰실 만한 그런 세미매트 파운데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진짜 좋아하실 파운데이션이에요. 여러분 이거는 제가 지금 여러분들 겨울이시니까 약간 봄 넘어가면서 여름 정도 올 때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그때 한번 또 제가 언급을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근데 요거가 진짜 마스크 쓰고 지금 습한, 지금 여름이잖아요, 저는. 그래서 제일 얼굴에 잘 남아있고 잘 버티는 파운데이션이거든요.
그래서 요즘에 이제 여름에 얘를 쓰고 있습니다. 근데 겨울에는 살짝 비추여가지고 제가 여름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요거 관심 있으시면 여러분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 두 개 샤넬, 요거는 얼마 전에 리뷰를 드렸기 때문에 따로 긴 설명은 하지 않을게요. 여기 리뷰 위에 띄워놓겠습니다. 근데 요 구찌 파운데이션에 비해서 조금 더 촉촉하고 이제 광이 올라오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윤광 그런 느낌의 파데이고요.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. 근데 구찌랑 요것도 지속력이 괜찮았는데 일단 구찌가 어쨌든 조금 더 세미매트하기 때문에 덜 번들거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여름에는 수정을 덜 해도 돼서 제가 요걸로 지금 쓰고 있는데 저도 겨울이 오면은 다시 이걸 쓰지 않을까 땡기는 느낌이 아무래도 얘가 조금 있을 것 같아서 겨울에는 얘가 더 잘 쓸 것 같긴 한데 얘도 뭐 지속력을 위한 파운데이션은 아닌데 그런 촉촉하고 윤광나는 파운데이션 중에서 지속이 꽤나 잘 되는 편이고 뭐 무너짐이나 끼임이나 이런 거 없이 잘 쓸 수 있어서 좋았어요. 그래서 요 제품도 한번 언급을 해봅니다. 그 다음에 이거 광미스트 여러분 은근 제가 이거를 이제 출장 나가면서 메이크업 해드리는 제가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해드리면서 이제 광 표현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마지막에 뿌려드리면은 거의 다 구매하셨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정말 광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. 근데 이게 막 축축한 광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요즘 마스크 묻어남이 있으니까 살짝 이제 파우더 처리도 하게 되고 하잖아요. 근데 파우더 처리하고 나서 그걸 좀 풀어주면서 파우더 안 한 느낌, 그리고 광, 예쁜 내 속광을 보이게 해주는 그런 미스트예요. 그래서 오일층이 있기 때문에 잘 흔들어서 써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뿌렸을 때 제가 메이크업 하고 다닐 때 이렇게 마지막에 축축축 뿌려드리면 이거는 거의 다 구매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모공이나 그리고 좀 세미매트 뽀송뽀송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다른 미스트가 낫겠지만 광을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께는 요거 추천드리고 싶어요. 아, 이거 얘기하면서 요거 여러분 꼬달리 뭐 미스트 이거 거의 다 썼어요. 이제 제가 저 정말 찐으로 좋아하는 추천템들을 거의 다 쓰기 때문에 다 제가 구매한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요런 거랑 비교하면 어떠냐라고 물어보셨던 분이 계셨던 것 같아요, 댓글에. 근데 요거는 살짝 이렇게 딱 조여주는 고정감이 있는 느낌이라면 얘는 그냥 축축합니다. 그래서 되게 촉촉함에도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미스트예요. 그 다음에 여러분 미스트를 보여드린 김에 베네피트 포어페셔널 요 얘 보여드리면 얘 나온 지 조금 됐죠. 근데 제가 좀 테스트를 오래 해보느라고 늦었는데 제가 요거는 이제 지속력 정말 짱짱하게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유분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한테 많이 사용을 하고 저 역시도 좀 지복합성이기 때문에 원래 어반디케이 올나이터를 사용을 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하다가 하도 많이 쓰고 지겨우니까 살짝 바꿔볼까 해가지고 새로 나온 걸 했는데 얘는 뭐 모공도 이제 관리를 해준다고 어디 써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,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솔직히 얼마나 다른지는 이렇게 확 체감되진 않더라고요. 그냥 얘 뿌리면 지속력 괜찮거든요. 근데 얘도 얘 뿌리고도 지속력 메이크업 잘 남아있네 하는 정도지, 뭐 얘를 포어페셔널 썼는데 와, 어반디케이보다 훨씬 더 좋다 이런 느낌은 못 받았어요, 솔직히. 그래서 두 개 다 그냥 비슷하다. 근데 다만 약간 분사력이 저는 요게 더 시원하게 나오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게 착. 이게 뭔가 파우더가 이렇게 싹 스며들게 얘가 더 많이 나와요. 어쨌든 어반디케이가. 그래서 어반디케이가 한번 딱 뿌리면 이 파우더를 쑥 얼굴에 밀착해주는 그런 물로 딱 눌러주는 그런 느낌인데, 얘는 위에서 좀 뿌려지는 느낌? 그래서 이 피부 속까지 들어가는 느낌은 안 나요. 그래서 이 어반디케이를 썼는데 아, 이게 나는 너무 물이 많이 나와가지고 얼굴이 막 축축해지는 것 같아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얘를 더 좋아하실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조금 더 가볍고 물이 확 나오는 느낌보다 그냥 얼굴 요 표면 위에, 파우더 위에, 메이크업 위에만 살짝 마무리를 해주는 그런 느낌의 제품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얼굴이 너무 제가 스프레이 많이 뿌렸더니 번들번들해졌죠? 짜자잔! 여러분, 제가 진짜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막 로라메르시 파우더는 <laughs> 저는 막 두세 개를 까놓고 써요, 솔직히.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두 개가 더 있답니다. 이건 진짜 많이 쟁여놓는 제가 제품이고, 요거랑 제가 로라메르시 파우더 여러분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? 제가 파우더, 루즈 파우더 좋아하는데 요것도 조그만 해도 이제 다 써서 저 재구매를 할 100% 재구매예요. 100% 재구매고, 그래서 요렇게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로라메르시에 요 똑같은 파우더 톤업 버전이 나왔습니다. 살짝 로즈빛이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어저께 데리고 왔는데 오늘 했거든요. 근데 막 저는 이제 과하게 핑크 기운이 막 뿜뿜하면 아, 이거는 그 파운데이션 다음에 못 쓰고 파운데이션 다음에는 원래 요 파우더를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위에 살짝 톤업 용도로 써야겠다 했는데 저 오늘 했는데 괜찮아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요거는 지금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로즈는 요 로즈답게 위에 뚜껑이 살짝 다르고요. 파우더 색깔 비교해 드릴게요. 조금 더 로즈빛이 나고, 그리고 제형은 정말 가볍고 내 파운데이션 색깔 건드리지 않는. 근데 이제 요거는 톤업 버전이니까 살짝 밝아 보이는 게 있는데 지나친 핑크가 아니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살짝 얼굴 밝아 보이고 화사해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특히 저같이 좀 누렁누렁 하신 분들 있으시죠? 그런 분들께는 요거 한번 이제 지겨우니까 또 로라메르시 저 따라서, 그리고 원래 저보다 먼저 좋아하셨던 분들도 이거 그냥 계속 재구매하는 템 중에 하나잖아요. 이제 계속 똑같은 파우더 쓰니까. 그래서 지겨우시다 하시면 요 톤업 버전 한번 사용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너무 예쁘다. 요렇게 너무 잘 쓸 것 같아요. 이거는 하루밖에 안 써서 일단 첫 느낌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왠지 톤업 버전으로 계속 쓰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워낙 라벤더색 파우더, 보라색 파우더, 핑크 파우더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누렁누렁함을 빨리 가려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시슬리 파운데이션 궁금해하셨을 거예요. 요거는 그 샤넬 레베주 라인에, 그 레베주 파운데이션은 제가 색깔 때문에 없지만 요런 되게 가벼운 플라스틱 같은 그런 용기에 담겨 있어서 여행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. 일단 좋은 점 먼저 말하고 갈게요. 좋은 점, 색깔이 하얀 색상이 있어요. 제일 하얀색 구매했는데 굉장히 화사합니다. 요즘에 색상이 되게 화사하게 팍팍 나와서 좋아요. 시슬리 파운데이션 제가 구매를 그동안 안 했던 게 그 색상 때문이었거든요. 색상이 약간 애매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 새로 나온 거는 확실히 색상이 더 리뉴얼돼서 화사하고 하얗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이 샤넬에 비해서 더 얇고 더 뽀송한 느낌이 마지막에 쫙 납니다. 그래서 이 구찌랑 비교하면 구찌가 좀 더 커버력이 있고 더 입생 오라워랑 그 다음에 이제 랑콤 땡이돌 같은 그런 느낌의 촉촉했다가 딱 하는 느낌이라면 얘는 더 얇고 더 파우더리하게 느껴져요. 그래서 더 커버력이 더 없고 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약간 뽀송뽀송하게 파우더 안 해도 될 만큼 피부에 되게 매끈하게 올라가는 제품입니다. 얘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. 세 개 다 마음에 드는데 다 다른 느낌? 그래서 촉촉한 순위로 따지면 이 샤넬이 제일 먼저고 얘를 중간에 넣고 싶은 게 사실 뭐 뽀송뽀송한 건 비슷비슷한데 얘가 워낙 가볍기 때문에 더 건조한 느낌이 안 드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얘는 정말 얇은 애. 그래서 뽀송뽀송하지만 얇은 애를 찾으신다면 이 시슬리 되게 추천하고요. 그 다음에는 지속력 있고 커버력도 있고 어느 정도 뽀송뽀송한 오래 유지하고 싶다 하시면 구찌를 추천을 드립니다. 나중에 제대로 된 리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입생로랑에서 이게 새로 나왔어요. 이거 진짜 예뻐요. 제가 입생로랑이랑 뭐 입생로랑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들도 그렇고 좀 약간 패키징만 바꿔가지고 리뉴얼하는 느낌이라 되게 아 이거 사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막 그런 게 있었거든요. 너무 많으니까. 근데 요거는 좀 좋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. 이거 루쥬 볼륍떼 맞아? 루쥬 볼륍떼 캔디 글레이즈인데 돌린 만큼 다시 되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쓸 만큼만 돌리면서 쓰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좋았던 게 여러분 얘가 너무 촉촉하고 막 바미하고 막 요런 요런 몰랑몰랑 몰캉몰캉한 제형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하면은 막 문드러지기도 하고 막 그래요. 브러쉬로 이렇게 세게 하면은 이렇게 모양이 흐트러지고 너무 촉촉한 애기 때문에. 그래서 쓸 만큼만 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안 무너지게 딱 유지되게 한 거는 똑똑한 것 같습니다. 이거 좋았던 거는 일단 그 끈덕끈덕한 느낌이 나중에 굳어가지고 각질로 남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게 없더라고요. 틴트같이 틴트보다 더 촉촉하게 그냥 입술에 립글로즈처럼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가끔 이런 거 인스타에 사진 올라오면은 아 저거 뭐 그냥 포샵했겠지, 포토샵 해가지고 촉촉하게 보이게 했겠지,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저도 약간 모든 립스틱에 대한 색깔의 의심과 제형의 의심과 이런 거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테스트해보기 전까지는 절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는데 이거는 진짜 좋았어요. 촉촉하게 되게 오래 남아있고 입생로랑 립스틱들 중에 되게 가장 오래 남아있는 것 같았던 느낌? 그래서 이렇게 그냥 톡톡톡톡 해주니까 너무 촉촉해 보이고 이쁜 거죠. 그래서 쿨 톤 분들도 MLBB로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은, 약간 아래 베이스 해주고 속에 빨갛게 해가지고 그라데이션 해도 되게 예쁠 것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5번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거 제형 마음에 드신다면 5번 사보시고 또 빨간 거 구매해서 레이어해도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이거 말고도 더 있는 것 같은데 우선 이거 언제 다 리뷰 다 하지 이러고 나서 시간 지나면 까먹을 것 같아서 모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고요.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